배정받은 방이 28층 1라고 돼 있어요. 호텔이 완전 새 건데요? 아파트먼트로 어쨌든 등록해서 어쨌든 이 아파트가 새 건 것 같은데 꽤 새 건 것 같아요. 타일도 깨진 데가 없고, 그리고 여기에 가스레인지가 있었나봐요. 가스레인지는 철거돼 있고, 그리고 전기주전자하고 컵 2개, 접시 2개, 포크하고 나이프. 깔끔하네. 여기는 뭐가 들어있나? 별거 없네요. 그리고 화장실이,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네요. 지금 방의 전체적인 현재 형상을 보면은, 이렇게 생겼어요. 테레비도 있고, 침대도 있고, 어라? 냉장고도 없네? <laughs> 예, 냉장고가 없습니다. 역시 좀 마닐라가 물가가 비싼 것 같아요. 어떻게 냉장고가 없지? 제 짐은 여기 올라와 있고, 굳이 꼭 냉장고가 필요한 건 아닌데, 왜냐면 지금 여기가 로빈슨몰 뒤편에, 그러니까 뒷문이라고 해야 되나? 거기 바로 옆이에요. 바로 옆이라 먹을 거 사러 가거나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. 그래도 냉장고가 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은데. 예. 그리고 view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. 여기 머무는 동안은 우선 deposit이 2,000페소예요. 그리고 이렇게 가족이나 연인들끼리 와서 따로 쉴 수 있게 작은 테이블도 있고, 샤워 시설, 그리고 화장실도 양쪽에 있고.
오. 그리고 여기 또 피트니스 센터도 있어요. 조그맣게. 뭐, 있을 게 다 있는 건 아닌데, 예. 뭐, 적당히 운동할 수 있게, 이렇게 돼 있네요. 호텔의 저녁 풍경입니다. 저번에 제가 묵었던 호텔. 그리고 수영장에서는 사람들이 수영하고,